<laughs> 응. 엄마가 그냥, 엄마가 안 놀아주고 잠만 콜콜 잤어? 우리 둘리 놀고 싶은데? 응, 응, 응. 아이고, 둘리, 잘 잤어요? 우리 둘리? 응. <laughs> 무슨 꿈 꿨어, 우리 둘리? 응? 응. 응. 그랬죠? 그랬죠? 꿈에서 뭐 하고 놀았죠? 응. 꿈에서 우리 토끼랑 나, 응. 놀았죠, 우리 둘리? 구름 타고 놀았나? 우리 하늘하고 놀았나? 응. 응. 엄마 아빠랑 놀고 싶었는데 엄마 아빠가 잠만 자, 그치? 응. 우리 둘리 잘했네. 둘리야, 오늘 우리 교회 가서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예배 드리고 그러고 오자, 우리 둘리. 응? 괜찮아? 좋아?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둘리 또 딸꾹질하네. 어이구, 또 딸꾹질해요. 엄마가 쭈쭈 줄게. 응. 둘리야, 아빠 일어나세요. 그래. 응? 아빠 일어나세요. 그래, 우리 둘리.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빠 일어나세요. 둘리 아빠 어제 새벽, 어제가 뭐야? 오늘 아침 7시까지 드라마 봤지? 그래서 지금 못 일어나고 있지, 둘리야? 아빠 너무해요. 그래. 아빠 너무해요. <laughs>